자, 이번 시간에는 웹 스크래핑이 무엇이고 웹 해킹을 저희가 공부할 때 필요한 내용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빅데이터나 머신러닝 등의 산업으로 인해 데이터 수집이 중요해졌죠. 그로 인해 웹에서 웹 크롤링이나 웹 스크래핑에 대한 내용을 많이 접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편의를 위해서도 사용할 수가 있죠. 개인의 목적으로 이제 원하는 정보가 있는 위치에 주기적인 내용을 수집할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이제 업무를 목적으로, 업무를 자동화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위키에서 내용으로는 웹 크롤러는 조직적 자동화된 방법으로 월드와이드 웹을 탐색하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말한다고 되어 있고요. 웹 스크래핑은 웹에서 데이터를 추출하는 기법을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웹 크롤링과 웹 스크래핑은 세부적으로 차이가 있겠지만 저희가 접근하는 목적은 웹을 탐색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운영 중인 사이트에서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해서는 robots.txt 룰을 지켜줘야겠죠. 이 내용은 간단하게 한번 위키를 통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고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robots.txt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위키에서는 로봇 배제 표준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Robot Exclusion Standard. 자, 웹사이트에 로봇이 접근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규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그 웹에서 사이트들을 탐색하는 이런 로봇, 봇이 이 파일을 읽고 접근을 이제 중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실제로 설정해도 파일에 대한 접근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지켜주는 게 윤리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하단에 보시면은 예시들이 있고요. 보통은 사이트의 루트 디렉토리에 존재하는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유저 에이전트의 모든 것, allow의 루트 이렇게 돼 있으면 모든 로봇에게 문서 접근을 허락한다. 뭐 이런 식의 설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예를 들어 구글, 이 구글 사이트의 robots.txt 파일에 한번 접근을 해서 보시면 다음과 같이 이제 허용하고 거절하는 어떤 룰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거절되어 있다고 사이트에 접근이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접근을 진짜 못하게 만들려면 뭐 인증이나 이런 것들로 사이트에 접근을 못하게 해야 되겠죠, 당연히. 자, 다시 돌아가서 저희가 웹 스크래핑이라는 주제에 접근하는 이유는 저희가 웹 해킹을 공부하면 기본적인 웹 해킹 기법들을 단편적으로 이해하고 대응책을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접근해 보면 어떤 해킹 기법이 어떤 식의 원리로 동작을 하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이해하고 이제 공격이 실제로 유효하냐 안 하냐 이런 걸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실제 공격에 원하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직접 데이터를 입력하고 결과를 확인하는 등의 작업이 오랜 시간, 많은 작업으로 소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격을 증명하기 위해서 POC, 즉 개념 증명 코드로 결과를 통해 취약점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해당 injection 벡터를 찾았을 때 취약점이 있다라는 사실을 증명해 줄 수 있습니다. 가령 SQL 인젝션 취약점이 존재하는지 여러 형태의 SQL 인젝션 공격 query들을 전송을 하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취약점이 존재하는지 또는 존재하지 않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이후에 만약에 취약점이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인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취약점을 악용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단순한 query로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수십에서 수백만 건의 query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query의 결과들을 수집해서 유효한 데이터와 유효하지 않은 데이터를 구분해야 될 필요도 있을 수 있죠. 가령 SQL 인젝션의 블라인드 SQL 인젝션 기법 같은 경우는 한 글자를 알아내기 위해서 여러 개 또는 몇십 개의 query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아내고자 하는 문자열이 100글자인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숫자의 query의 결과를 단순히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받은 내용이 유효한지 유효하지 않은지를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정리해보면 저희가 웹해킹을 공부하면서 이 이후에 취약점의 존재 유무를 판단하는 부분이 선행이 되겠죠. 그리고 이 취약점의 존재 유무만으로 이거 취약점이 존재합니다 라는 걸 알려줄 수 있죠. 그에 따라서 바로 보안 대책에 접근할 수도 있지만 어떤 목적에 따라서 이 취약점의 결과가 어떤 유형의 피해를 발생을 시키는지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의 피해를 발생을 시킨다라는 걸 결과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즉 취약점을 악용해서 원하는 결과를 도출하려면 상황에 따라 수많은 query를 전송해야 되며 이 부분을 사용자가 직접 수동으로 브라우저나 proxy를 이용해서 수행하기에는 당연히 제약사항도 많고 시간도 오래 걸리게 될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에서 제공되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웹 요청과 응답을 받아서 처리하고 전송받은 데이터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하는 등의 내용을 목적으로 접근할 예정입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웹 크롤링이나 웹 스크래핑 뭐 이런 부분들을 찾아보시면 뭐 단순하게 그냥 웹에서 데이터의 요청과 응답을 처리하는 내용들도 보이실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크롤링이라는 걸 잘 찾아보시면 엄청 복잡한 알고리즘으로 이제 복잡하게 프로그램을 구현하는 내용들도 있을 겁니다. 저희의 목적 자체는 저희가 이제 원하는 요청과 응답을 자유자재로 만들고요. 그리고 응답받은 데이터나 어떤 데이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한 목적으로 접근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다양한 많은 라이브러리들이 존재하는데요. 파이썬의 경우에서는 이 HTTP 요청과 응답을 편하게 코드를 통해서 브라우저처럼 편하게, 물론 브라우저가 할 수 없는 것을 포함해서죠. 여러분들이 브라우저에서 method를 무언가 조작하거나 하는 분들은 플러그인을 새로 설치하지 않는 이상은 상당히 불편한 내용들이기도 하고요. header 정보를 조작하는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플러그인들이 필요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당연히 여러분들이 웹 요청이라는 개념을 잘 알고 있으면 이런 것들을 좀 편하게 만들어주는 HTTP 라이브러리로서 request라는 모듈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복잡한 웹사이트의 페이지를 받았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그 웹페이지 안에는 수많은 HTML과 CSS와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복잡하게 존재하겠죠. 그럼 그 페이지 내에서 존재하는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뭐 정규 표현식이나 이런 부분들로도 추출할 수 있지만 이 Beautiful Soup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시면 페이지 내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하기 편하게 하기 위한 웹 컨텐츠 parsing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공격할 때 사용하진 않겠지만 뭐 자동화 같은 거나 아니면 비주얼적으로 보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이용해서 브라우저를 구동하고 이 브라우저가 수행해야 될 일을 코드를 통해서 자동화하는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Selenium 같은 라이브러리도 존재합니다. 자, 그럼 이번 챕터에서는 각 라이브러리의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접근을 할 건데요. 이런 모든 라이브러리의 세부적인 사용 방법, 전체적인 기능을 다 배우는 목적보다는요, 저희의 목적은 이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을 때 간단하게 사용하는 기본 방법과 요걸 사용했을 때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라이브러리의 목적 정도만 살펴보고요. 이 이후에 기능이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필요할 때 해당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접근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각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파이썬이 필요한데, 파이썬은 이제 3버전대를 기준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파이썬 같은 경우를 사용을 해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리눅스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파이썬을 yum이나 DNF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죠. 간단하게 사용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윈도우 같은 환경에서 쓰시는 분들은 앞에 저희가 웹 에디터, 웹 소스 코드 편집기인 Visual Studio Code에도 파이썬을 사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이제 확장 기능들도 있고요. 또는 뭐 윈도우 같은 경우는 파이썬 에디터, 파이썬을 사용하기 위한 수많은 환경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EditPlus를 좀 많이 활용하는 편인데 되게 단순한 인터페이스에 사용하기 편해서 사용을 하고요. 이런 사용하기 위한 환경은 리눅스나 윈도우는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편한 환경으로 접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웹 스크래핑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했지만 결국은 저희가 이번 챕터에서 배우기 위한 목적, 이런 걸 왜 배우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봤고요. 자, 다음 시간부터 실제로 각 라이브러리를 한번 사용해 보면서 어떤 것들을 수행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